망나니, 탑신병자, 장군님, 땀냄새. 응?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포지션은 어디십니까? 비록 top 포지션이 아니더라도 롤을 하면서 단 한 번쯤은 모두가 해봤을 법한 매력적인 라인 top. 그래서 오늘은 살짝 색다르게 top 라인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그럼 그렇다면 go! 리그 오브 레전드에 존재하는 top 라인. top 라인의 사전적 의미란 현재 소환사의 협곡에 뿌리 깊게 내린 이유 스타일이라는 포지션에서 최상단에 위치한 라인을 뜻합니다. 아, 참고로 여기서 이유 스타일은 현재의 top, 정글, mid, 원딜, 서폿의 개념을 정립해준 전략입니다. 추가적으로 보통 top 라인은 뒤가 없이 어느 한쪽에 죽을 때까지 미친듯이 싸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주로 가는 특징을 선보이고 있으며, 현재 top을 대표하는 챔피언들로는 세트, 오른, 모데카이저, 아트록스, 잭스, 가렌, 다리우스, 피오라, 케넨 등으로 총 오십여 종이 넘는 아주 다양한 챔프들이 존재하죠. 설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top 베인, top 루시안을 top으로 치는 사람들은 없겠죠? 지금부터는 top 라인에 대한 특징입니다. top은 아주 매력적인 특징들을 여럿 지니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팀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이 선호한다던가, 평소에 인성이 뛰어난 사람들만 간다던가, 잘생긴 사람.
top 라인에 대한 첫 번째 특징으로 먼저 top 라인은 bot 라인과 마찬가지로 mid 라인에 비해 월등히 긴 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bottom 라인의 경우는 한 명이 아닌 두 명으로 운영되는 라인이기에 라인전을 하다 한 명이 죽는다고 가정하더라도 나머지 한 명의 커버력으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고는 하지만, top 라인의 경우는 영혼의 일 대일 맞다이 후 혹은 정글의 개입으로 한쪽이 무참히 죽어버린다면 다시 부활하여 라인에 도달하는 데까지의 포탑 골드를 강탈당하고 라인이 타고 freezing을 당하는 등 수많은 리스크가 존재하죠. top 라인에 대한 두 번째 특징으로는 고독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top 라인의 초반 영향력은 그리 높은 편이 아닙니다. 애초에 핵심 정글 몹인 드래곤이 전령보다 더 빠르게 생성됨과 동시에 맵 하단 쪽에 위치해 있고, 후반 팀의 핵심 딜러가 될 원딜 역시 bottom에 존재하고 있어 정글러로서는 아무래도 맵의 상단보다는 아래쪽에 더욱 신경 쓸 수밖에 없으며, mid 라인 역시 자신들의 포지션 근처에서 자주 교전이 발생하다 보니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죠. 물론 최근 협곡에 많은 변화의 바람이 불어 meta가 변화였다 하더라도 top은 상대적으로 타 라인에 비해 고독하다는 점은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저 역시 top 신병자이기 때문이죠. top 라인에 대한 세 번째 특징으로 그나마 leveling은 타 라인에 비해 빠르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보통 로밍으로 바쁜 mid, 상대적으로 leveling 속도가 높지 않은 정글, 경험치를 나누어 먹는 bottom보다는 순간 이동을 활용해 진득하니 top 라인전만 펼치는 라인이기에 leveling은 더욱 빠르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뭐 라인전만 하다가 게임이 끝나버리는 점이 있기도 하지만, 그렇다면 지금부터 top 라이너들이 지니고 있는 역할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top 라이너의 역할로는 정말 크게 대표적으로 팀의 든든한 국밥 탱커 역할과 split을 중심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또 챔피언에 따라 칼춤을 출 수 있는 bruiser 역할, 당장 없어져야 할 원거리 딜러 역할, 에이피 역할 등이 존재합니다.
국밥 한 그릇 주셔주마.
탱커 역할군의 특징으로는 아무리 못해도 일 인분을 할 수 있으며 팀원들에게 패배의 원흉을 찾을 때 그들의 표적이 될 확률이 적습니다. 또한 주변 친구들에게 자신이 top 탱커를 한다고 하면 어딜 가나 대부분 환영을 받을 수 있죠. 뭐 맞는 걸 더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역할이 될 수 있겠지만 반대인 분들에게는 살짝 지루한 역할이 될 수도 있겠네요. 대표적인 챔피언으로는 마오카이, 탱커 말파이트, 오른, 쉔, 신지드, 초가스, 자크, 탐켄치 등이 존재합니다. bruiser 역할로는 라인전이 굉장히 강하며 딜도 어느 정도의 탱도 가능하다는 다재다능한 장점이 존재합니다. 챔피언마다 손이 많이 타는 챔프들도 존재하여 탱커보다는 훨씬 난이도가 있죠. 그런데 한번 말리기 시작하면 고독한 top 라인의 특성에 맞춰 게임이 끝날 때까지 계속 고독사를 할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챔피언으로는 다리우스, 가렌, 잭스, 피오라, 세트, 아트록스, 이렐리아, 카밀, 클레드, 모데카이저, 레넥톤 등이 존재합니다. 망나니 원거리 딜러의 역할로는 말 그대로 top의 원거리 딜러 챔피언을 가지고 오는 경우입니다. 아주 극악무도한 사람들이 가끔 이러한 행동을 하곤 하죠. 아, 물론 이제 전통적으로 케일, 퀸, 제이스 정도는 아주 오래전부터 top 라인으로 존재해왔고 이들이 활약할 때에는 현재처럼 원거리 딜러 챔피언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으나 최근 들어 칼리스타, 루시안, 베인, 트리스타나, 심지어 애쉬, 케이틀린까지 가끔 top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이 존재하죠. 설마 너까지? 에이피 딜러의 역할로는 주로 딜러의 역할을 담당하며 팀의 부족한 에이피를 채우기 위한 역할이기도 합니다. 또한 성장만 무난히 잘한다면 무시무시한 파괴력을 뽐내는 역할이죠. 대표적인 챔피언으로는 그웬, 럼블, 라이즈, 빅토르, 룰루, 하이머딩거, 케넨, 카시오페아 등이 존재합니다. 자, top laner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스펠은 과연 무엇일까요? 협곡의 필수 존재 점멸? 일 대일은 절대 안 진다는 마인드 점화? 아닙니다. 바로 순간이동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라인이 길다는 특성상 주요 오브젝트를 둔 반대편 사이드 운영, 무지성 스플릿, 한타 합류 등 top laner들에게 있어서 순간이동은 어떻게 보면 점멸보다 더 중요한 스펠일지도 모르겠네. 간혹 카밀, 그웬, 잭스 등의 챔피언이 점화 플러스 순간이동 스펠을 들고 협곡에 등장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성적이 흠.
최근 순간이동이 개편되어 십사 분 포탑 방패가 파괴되기 전까지 무조건 아군의 구조물로만 순간이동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여담으로 특이하게 신지드는 여느 top 챔피언들과는 조금 다른 운영 방식을 지니고 있는데 바로 자살 신지드라는 전략입니다. 이것은 여러 번 죽을 것을 생각하고 라인 푸시를 미친듯이 하는 전략입니다. 아예 일 레벨부터 상대와 라인전을 하지 않고 상대 일, 이 차 타워 사이에서 미니언을 먹거나 상대의 기지 바로 앞쪽에서 파밍을 하다 킬에 눈이 먼 상대가 오기도 전에 미리 자살을 해버리는 전략이죠. 자살 신지드의 특징으로는 프리 파밍에 성공할 시 후반 괴물이 되어 나타나 협곡을 지배하는 전략이기에 몇몇 유저들이 즐겨하는 색다른 전략이기도 합니다. 한때에는 특이하게 top 소라카가 기승을 부렸던 시기가 존재했고 top 소나 역시 말도 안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시기가 존재했습니다. 또한 룰루 역시 서포 챔피언이지만 top에서 쓰였고 지금도 쓰이고 있죠. top 노틸 역시 아주 간혹 보이며 정글이 주 포지션인 헤카림도 top으로 기용 시 은근 좋은 평을 받기도 하죠. 아니 뭐 사실 어느 챔피언으로든 top에 온다면 그게 top 챔피언이 되는 거지만 위에 언급된 챔피언들은 유저들 사이에서도 어느 정도 널리 알려진 픽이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들에게 대부분 박혀있는 top laner들의 인식은 인트로에도 말했듯이
특히 정글을 배짱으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정글과 가장 사이가 좋지 않은 라인이자 warding 없이 계속 갱킹당해 죽으며 십오를 외친다 등.
top 신병자, 개망나니, 땀냄새나는 라인, 장군님, 땡땡땡 top 등으로 아주 다양하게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top 신병자 여러분, 이게 다 낭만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top 신병자라고 해도 전부 다 똑같은 top 신병자는 아닙니다. top 신병자들 중에서도 등급이 존재하죠. 망나니 라인 중에서도 천상계 티어인 역대 최고의 탑솔러, 즉 역체탑으로는 이천십오 시즌 무적함대 에스케이티의 주역 최고의 임팩트 단일 시즌 최고의 퍼포먼스, 에스케이티 티원 시절 마린 선수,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자 엘피엘을 극악무도하게 씹어먹으며 엘피엘의 큰 변화를 일으켰던 top carry의 상징적인 선수, 미친 physical을 선보였던 아이지 시절 더샤이 선수, 이천이십 월즈 당시 담원의 부동의 에이스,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가히 역대급 차력수를 펼친 담원 시절 너구리 선수, 비록 월즈에서 우승을 하진 못했으나 엘씨케이 최다 우승 탑솔러이자 악명 높은 physical을 선보였던 롱주 티원 담원 시절 칸 선수, 이외로 임팩트, 루퍼, 듀크, 큐베, 김군, 플랑드레, 스맵 선수가 존재합니다. 우리들이 흔히 부르는 top라인, mid라인, 정글라인, 여기서 라인은 영어로 표기 시 top line이 아닌 top line으로 표기된다는 사실, 물론 우리 서붕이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각 포지션의 시리즈들 중 첫 번째로 top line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마무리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top line에 대한 평가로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억까 당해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정글 차이를 외치는 남자의 라인.
롤의 모든 champ들을 실험해볼 수 있는 정말 최고의 라인 top.
ward 따윈 깔지 않고 죽을 것을 알아도 도망가지 않고 팀에게 욕을 먹어도 묵묵히 사이드만 밀고 텔은 복귀 텔용으로만 쓰는 것.
그것이 진정한 top이다.
네가 한 대 치면 나는 두 대 친다. 라는 마인드의 라인.
허구한 날 정글, mid, bottom 차이 외치면서 징징거리는 망나니들의 라인.
정글의 관점에서 다섯 번 갱을 가져서 따져도 여섯 번째 교전에서 솔킬을 따이고 정글 차이를 외치는 족같은 라인.
죽기 전에 착취 하나만 더. 남들이 한타 바론 죽었을 스와 백핑 미아 욕먹을 서렌할 때 top을 미는 게 진정한 top입니다.
이상입니다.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리즈로는 정글 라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